옛날에 사경회인데 요즘 부흥회를 하는데 아주 신령한 목사님 오셔서 신령한 말씀을 전한다고 막 그렇게 모여서 부흥회를 합니다만 여기 보십시오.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가 뭡니까? 방금 뭐라고 읽었지요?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입니다. 너희 몸을 왜 하나님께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. 내 몸을 드린다는 거죠. 내 몸을 드리면은 우리가 방금 한 찬양도 내가 몸으로 드리는 거고, 앞으로 또 진행될 무용도 몸으로 드리는 겁니다. 우리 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것이 우리 저와 여러분들 사람이잖아요. 물론 이제 나중에 사탄의 그 유혹에 넘어가 타락해서 그랬지만 얼마나 하나님 우리 몸을 귀하게 여기시는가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을 가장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때 어떠냐? 우리가 찬양하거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거나 예배드리는 그 모습을 가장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고 여러분들 계시는 곳곳에서 이 찬양이 끊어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몸을 하나님께 항상 산 제물로 드리는 그런 축복받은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